안녕하세요. 깡선균티비 깡선균입니다. 빠바바밤. 이번 컨텐츠에서는 프로야구 삼성 라이온즈 선수 중 한 명이 또다시 불법 도박 구설수에 올랐고 이에 윤성환이 지목된 상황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한 스포츠 뉴스 매체에서 한창 플레이오프 시즌인 프로야구에 폭탄을 터뜨렸죠. 삼성의 또 도박 악몽, 프랜차이즈 A 경찰 내사, 삼성 또 도박이라는 제목의 기사가 나왔습니다. 뭐 스포츠 선수의 불법 도박과 승부 조작도 큰일이지만 삼성 라이온즈의 베테랑과 레전드들이 이천십오 년에 불법 도박 스캔들로 인해서 삼성 왕조의 일 등 공신이었지만 한순간에 팀과 자신이 잔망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당시 불법 도박 스캔들의 주인공이었던 왼쪽부터 윤성환, 오승환, 안지만, 임창용입니다. 많은 선수들에게 귀감 아닌 귀감을 보여주며 절대 불법 도박을 하면 안 된다는 교훈을 줬던 베테랑들인데 그중 한 명인 윤성환 선수가 또다시 도박 구설수에 올랐습니다. 경찰은 최근 불법 사설 도박장을 운영하는 조직을 검거하기 위한 수사에 착수, 삼성 소속 A가 연루, A가 상습 도박으로 백억 원대 빚을 지고 있고 조직폭력배들이 수시로 A를 찾아 빚 독촉. 뭐 여기까지는 불법 도박한 선수들의 행보와 비슷하죠. 근데 A씨가 왜 윤성환이냐? 다음 기사 내용에 나옵니다. 함께 명탐정 코난 놀이를 해보실까요? A는 이미 이천십오 년 해외 원정 도박 파문 때 사법처리 보류 판결을 이끌어낸 과정을 알고 있다. 위에서 말씀드렸던 윤성환, 오승환, 안지만, 임창용 중에 안지만, 임창용은 은퇴했으니 남은 건 윤성환과 오승환 두 명. 기사에서 또 다른 힌트는 두 달가량 행방이 묘연하던 A. 남은 두 명의 경기 기록을 살펴보시죠. 오승환은 이천이십 년 시월 삼십일에 엔씨와 경기가 있었네요. 두 달간 잠적했던 선수가 경기에 나올 리는 없겠죠. 그렇다면 윤성환 선수의 기록을 보실까요? 팔월 이십일일 에스케이를 상대한 후 일 군 경기가 없습니다. 이 개월 정도 윤성환 선수에게 공백이 보여집니다. 이처럼 의심스러운 윤성환 선수에게 삼성 라이온즈 구단이 쐐기를 박죠. 윤성환 선수를 논란이 일자 바로 방출해버린 것인데요. 물론 윤성환 선수가 올해 급격한 기량 악화로 인해서 은퇴를 고민했다고 하는데 어쨌든 큰 그림을 보면 도박 사건 때문에 이천십오 년 한 차례 큰 홍역을 치른 삼성이 불법 도박을 한 윤성환을 팽시켜버리는 그림이죠. 그리고 의심하기에는 아다리가 너무 잘 맞습니다. 하지만 저 깡성규는 앞서 많은 사건 사고를 다룰 때 항상 중립기어를 박았었는데요. 이번에도 역시 양쪽 의견을 들어보고자 중립기어를 시게 박고 흥미롭게 관전을 하던 중 윤성환 선수의 반박 기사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윤성환은 자신을 둘러싼 잠적과 불법 도박 두 가지 의혹에 대해 반박을 하는데요. 먼저 윤성환은 잠적설이 사실이 아니라고 주장. 이천이십일 시즌 삼성과 재계약이 이루어지지 않았고 팀에서 은퇴하고자 했으나 구단과 연락이 잘 진행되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리고 도박 빚 문제도 정면 반박. 윤성환은 경찰 조사를 통해 억울함을 풀고 싶다고 밝혔다. 뭐 여기까지 봐서는 진실은 아무도 모릅니다. 단독 보도한 기자와 윤성환의 입장이 다 그럴듯하죠.
아무리 기레기라고 해도 어그로 끌려고 허위 사실을 저렇게까지 자세하게 기사로 쓸 수는 없다고 봅니다. 어느 정도 구단 내에서 정보도 없고 주변 야구 관계자들에게 확인도 거쳤겠죠. 기사가 아니라 조회수 한번 뽑아먹겠다는 소설이었다면 뭐 윤성환 선수와 삼성 구단 측의 고소라도 당할 테니 말이죠. 조회수 한번 뽑아먹는 것과 고소장 받는 것은 등가 교환 자체가 안 됩니다. 그리고 윤성환 선수 입장도 이해가 가요. 제가 윤성환 선수라면 이천십오 년에 구설수에 올라 개고생을 했을 텐데 또다시 도박을 한다? 저라면 명절에 친척들이 고스톱 치고 있어도 바로 가출할 것 같습니다. 게다가 주변의 선수로서 큰 업적을 남긴 안지만과 임창용이 도박으로 불명예 은퇴를 한 걸 보았는데 올해 마흔 살이고 은퇴를 앞둔 프랜차이즈 선수가 하필 선수 인생 말년에 불법 도박을 했을까요? 어느 쪽 입장이 되어도 상당히 그럴듯해 보여서 역시나 중립기어 받고 지켜보는 게 최고인 듯 싶었는데 논란이 한쪽으로 기울어지는 소리가 들려옵니다. 경찰이 윤성환 도박 의혹 모른다, 도박 사건 수사하고 있지 않다 라고 입장을 밝혔고, 삼성 구단 측에서도 도박 의혹과 무관하게 십일월 이십오일에 윤성환을 방출하려고 했다는 기사가 나옵니다. 역시 기레기네요. 경찰 측에서는 도박 사건을 수사하지 않는다고 했는데 떡하니 단독 보도하면서 경찰 수사 착수. 이렇게 어그로를 끈 것이죠. 뭐 경찰 측에서 사건 파악이 안 됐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경북과 대구경찰청 국제범죄수사대장이 수사하지 않고 있다고 했고, 장하연 서울경찰청장도 모르는 내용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아니, 국제범죄수사대장과 서울경찰청장도 모르는 사건을 누가 수사를 하고 있는 건가요? 뭐 아직까지 누구 손을 들어주기에는 이른감이 없지 않아 보이는데 윤성환 선수가 결백하다고 저는 보여지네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삼성에서 레전드가 되고 자기의 등번호도 영구결번되는 명예와 함께 은퇴를 하며 윤종의 미를 거두고 싶은 윤성환 선수가 말년에 불법 도박을 했다. 잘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죠. 시청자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삼성 라이온즈 선수 중 한 명이 또다시 불법 도박 구설수에 올랐고 이에 윤성환이 지목된 상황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불과 하루 만에 일어난 일들이라 추후 논란이 어떤 쪽으로 흘러갈지도 미지수고 잘잘못을 가리기에는 아직 이르다고 보여집니다. 또한 윤성환 선수가 처벌을 받든지 결백을 증명하든지 공권력의 개입이 필요해 보이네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깡선균티비 깡선균이었습니다. 빠바바밤.